주님, 정말 가셔야만 합니까?
그렇단다.
더럽고 냄새나는 말 우리에서 태어나시게 됩니다.
상관없어.
뭣도 모르는 목수 주제에 뭐가 잘났냐고 사람들한테 무시당할 거예요.
그렇겠지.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시게 된단 말입니다.
난 괜찮아.
차라리 제가 갈게요. 제가. 제가 가도 되잖아요.
아니, 내가 직접 가야 해.
하나님께서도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깟 인간들이 뭐가 좋다고. 차라리 다 심판해서 싹 쓸어버리시지.
그런 소리 하면 못 써. 아버지께서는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 나를 이 땅에 보내시려 하는 거야. 내가 대신 죄의 값을 치러야만 아버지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어.
왜죠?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면서까지 인간들을 구원하시려는 거죠?
인간을 사랑하니까.
정말 가실 거예요?
그래야만겠구나.
몸 조심하세요.
그래, 너도 잘 있어.
예수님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없을까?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게 좋겠어. 마리아는 절대로 그럴 여자가 아니야.
오, 천만에 그건 네 생각일 뿐이야. 매사를 감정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냉철하게 결정해봐. 처녀가 혼자서 임신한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하잖아.
확실한 것은 나도 모르게 임신했다는 사실이야.
바로 그거야. 결국 마리아는 다른 남자하고 잠을 잤다는 결론이야. 불쌍하지만 부정한 여인 마리아와 죄의 열매인 그 아기는 죽어야.
불쌍한 요셉, 너무 걱정 마. 모든 일은 잘 해결될 거야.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고 결정해야만 돼. 누구 레위기 20장 10절을 읽어주시겠어요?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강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들었지? 인정 때문에 율법을 범할 수는 없어. 율법을 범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거든. 불쌍하지만 부정한 여인 마리아와 죄의 열매인 그 아기는 죽어야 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안 돼, 요셉! 아기가 죽어선 안 돼.
모르겠어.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어.
오, 그럴 필요 없어. 시간 낭비라고. 이런 건 기도에 보나 마나야. 지혜롭게 해결해야지. 이런 문제는 질질 끌면 끌수록 더 어려워져. 서둘러, 더 늦기 전에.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어서! 어머, 한번 해보자는 거야?
기도해봐야겠어. 하나님께서 뜻을 가르쳐 주실 거야.
이게 까불고 있어. 아우, 추워 죽겠네. 동방박사인지 서방박사인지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손 시려워. 아우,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헉, 저기 왔다. 저기 동방박사들, 잠깐만, 잠깐 나 좀 봐봐. 어? 내가 보이지 않나 봐. 이를 어쩌지?
지도를 잘못 보진 않았을 텐데. 메시아가 태어날 만한 곳이... 메시아는 우리를 구원하실 높은 분이시니까 왕궁에서 태어나셨을 거야. 왕궁으로 가보자.
뭐? 왕궁? 왕궁으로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별! 내가 어디에 숨겨놨더라? 아, 여기 있다!
어? 저건 그때 그 별 아니야?
어? 저쪽으로 움직이잖아. 우리 보고 따라오라는 건가? 한번 따라가 보자.
그래, 이쪽이야, 이쪽. 빨리 좀 따라와라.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아, 지난번엔 너무 방심했어. 이 나답지 않게 실수를 하다니 말이야. 이번엔 작전을 잘 짜서 실수 없이 해야지. 그리고 아, 맞아. 조수가 한 명 필요해. 누구로 하지? 똑똑한 놈? 아니야, 나보다 똑똑하면 싸가지 없게 굴려고 할 거야. 적어도 이 나보다 멍청하지 않겠어? 자, 어디 보자. 쓸만한 인간이 있나? 어이, 거기 너. 너 말이야, 너. 너 잠깐 일로 나와봐. 괜찮아. 얼른 나와. 저기 아주 쉬운 일 하나만 도와줄래? 너 원하는 거 내가 다 줄게. 돈을 원해? 명예? 아니면 권력? 아, 됐다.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 아주 쉬운 일이거든. 어떤 일이냐면, 아씨, 젠장 거의 될 뻔했는데.
아니, 나온다고 진짜 나와요? 저 녀석 말 다 뻥이니까 조심하세요. 수고했어요. 들어가세요.
아이씨, 아까워라.
치사하게 인간을 끌어들여?
어머, 나 치사한 거 인지 알았어?
너 한 번만 더 내 일을 방해하면 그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넌 왜 예수가 인간 세상에 내려오도록 돕고 있는 거지? 너도 그가 내려가는 게 싫을 텐데 말이야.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
예수가 인간 세상에 내려와봤자 개죽음만 당할걸? 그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면 나를 돕는 게 더 빠를 거야. 어때?
으휴, 됐어. 널 따라가느니 차라리 혀 깨물고 죽는 게 나아.
그러셔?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예수는 태어나자마자 죽게 될 거다. 나한텐 헤롯왕이 있으니까. 아, 그래. 2살 이하의 남자애들은 싹 다 죽여버리라고 헤롯에 꼬드겨야겠다. 가브리엘 어디 두고 보자고.
아, 춥다. 아, 빨리 와, 이씨. 아, 배고프다. 저놈의 양새끼를 잡아먹어? 아니다. 잠이나 자야 되겠다.
아! 누구야? 어? 왜 없지? 이상하다. 다시 자야 되겠다.
<clears throat> 거기 있는 목동은 들어라.
누구야? 누구야?
두려워 말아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메시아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메시아? 메시아가 다윗의 동네에 나셨단 말이야? 다윗의 동네면 베들레헴이잖아. 베들레헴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
어? 베들레헴은 이쪽인데? 야, 거기서!
이분이 우리의 메시아이십니까?
드디어 찾았습니다. 위대한 왕이시여, 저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거룩한 구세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예수님이 오셨군요. 사실 전 예수님께서 인간 세상에 내려오지 않으셨으면 했어요. 인간들 때문에 고통스럽게 죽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인간들은 구원받을 수 없게 되고 인간을 사랑하시는 주님께선 슬퍼하시겠지요? 와, 눈이 오네요. 날이 너무 추워지지 않아야 할 텐데 이제 그만 들어가 봐야겠어요. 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